엄청 깊은 산인데 물이 흘러요. 졸졸 이렇게. 산삼은 없어요. 요즘 사람들이 하도 산행을 많이 다녀서 산삼 캐기는 힘들어요. 그냥 운동한다 생각하고 온 거라 생각해야지. 산삼이 송이든 산삼이든 채취하는 건 힘들답니다. 어쩌다 송이도 어쩌다 만난 거지 힘들어요. 캘려면 딸려면. 여기는 다 돼지가 멧돼지가 이렇게 일궈놨어요. 무섭지도 않아요. 희한하게. 왜 안 무서운지 모르겠어요. 이 산을 다녀봤는데 혼자서 다 산수국 군락지였어요. 돼지가 이렇게 다 일궈놨어요. 밑으로 가야 될까 위로 가야 될까? 위로 가면 남편이 있는 데고 밑으로 가면 혹시나 삼이 있을까 생각이 들기는 한데 빠져나가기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위로 갈 거예요. 아이고, 10년 전에도 산삼 캐기가 하늘의 별 따기 맞게 힘들었는데, 그냥 한번 와본 거지. 산삼 캐기는 하늘의 별 따기. 혹시나 이런 또 우거진 나무 속에 혹시나 있을 수도 있는데, 아이고, 있나 봐볼까. 멧돼지들이 파놓고 멧돼지가 어디로 갔나 없어요. 아이고, 말을 캔 자리인지 산삼을 캔 자리인지. 주먹밥은 4개 해갖고 왔는데 배는 고파요. 지금이 거의 3시 되는 것 같은데, 옛날에는 사람이 안 다녔을 때는 이렇게 쏙 들어가면 산삼 4구짜리 5구짜리가 쑥 나타났었는데, 그건 20년 전 말이고 옛날 옛적 얘기고. 아이고 아이고 뭐야, 아이고 이게 버섯인지 돼지가 버섯을 다 먹었나 봐요. 여기가 이리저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버섯이 나 있었는데 돼지가 먹느라 이렇게 다 헤쳐놓은 것 같은데 몇 개씩 있었어요. 저기 버섯이 서리버섯이랑 가지버섯. 저거는 가지버섯이 말라서 저렇게 된 것 같은데, 아휴, 버렸답니다. 우거져서 빠져나가기가 힘든데 조금 더 올라가서 가야 되는데. 어머나 이게 뭐야. 어이구 가지버섯이, 아이고 이렇게 큰 가지버섯 처음 봤네. 아휴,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여기는 버섯이 커요. 아까 제 서리버섯도 엄청 컸었는데, 아이고 가지버섯이 원래 별로 안 좋아했는데, 들기름에 청양고추 넣고 볶았더니 엄청 맛있었어요. 이렇게 새끼보다 활짝 핀 게 식감이 더 좋아요. 아휴, 이런 데 보면 버섯이 있답니다. 가지버섯. 어이구, 이렇게 큰 가지버섯이 있어요. 어이구. 가지버섯 하나가 이렇게 크답니다. 오, 배추 포기만 해요. 배추, 가지버섯이 하도 커서 <laughs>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